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대박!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황영웅 팬미팅이 열린 예정? 한국에서 일 분만 팔천 표 매진. 그리고 일본에서 어떤가요? 황영웅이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는? 팬들의 자랑하는 황영웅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조업서 보도했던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은 현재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대규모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타 탈퇴 후 황영웅의 첫 컴백입니다. 황영웅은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공식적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의 스캔들이 터지면서 그의 팬덤은 더욱 뭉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업데이트된 소식통에 따르면 황영웅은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황영웅의 팬이 한국 못지않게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팬미팅 티켓 오픈 일 분 만에 팔천 장 이상의 티켓이 매진됐습니다. 팬미팅 역대 최다 기록입니다. 이는 해외 시장에서 황영웅의 영향력이 굉장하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황영웅의 재능이 모두가 인정해야 한 것입니다. 한편 지난 구일 트로트 챔피언 제작진은 오는 구일 방송되는 프로그램에도 황영웅이 박서진과 함께 출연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황영웅은 박서진과 특별한 듀엣을 펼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로트 챔피언 제작진은 황영웅의 스캔들을 무시하고 한 번 더 기회기로 했다. 이 소식에 팬들은 황영웅을 다시 볼 수 있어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이는 불타는 트롯맨 하차 후 황영웅의 첫 컴백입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